배우 한혜진이 우아한 미모를 뽐냈다. 한혜진은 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며칠 전 힐링타임. 친한 언니와 오전에 잠깐 인생라떼를 마시며 대화. 인스타 좀 부지런히 하라며 사진도 찍어주고 고마워요 언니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한혜진은 지인과 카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 올해 41살인 한혜진은 여전히 고혹적인 미모와 늘씬한 몸매를 자랑해 시선을 모은다. 한편 한혜진은 축구 선수 기성용과 2013년 결혼해 슬하에 시온 양을 두고 있다.